너 솔직히 말해 츄러스 안 먹어봤지?
아, 먹어봤어.
너 놀이동산 안 가봤지?
가봤어.
저 츄러스 짱 좋아해요.
츄러스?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만들어? 반죽을 하고 모양을 짜고 조리를 하세요. 말만 쉬워.
오케이, let's get it.
일단 반죽을 해야 해.
밀가루에다가 설탕을 섞으면 단맛이 안 나.
그 네 혀가 이상한 거 아니야?
우리 해볼래? 한번 지금 오늘? 이거 츄러스 한번 섞어보자.
섞어라.
일단 실험해보자. 우리 설탕을 밀가루에 넣으면 과연 단맛이 나나?
약간 미숫가루 같다.
이렇게 저으면서 해보지 뭐. 좀 넣고 좀 넣고 좀. 아! 됐나?
아니, 아직 적어.
식미 한 스푼 넣으라는데?
휘. 모르겠다.
실화냐?
<laughs> 기름이 많아야 맛있지.
야, 냄새가 땅콩잼 냄새 난다. 핑거도 땅콩잼이야.
아니, 율무차 냄새 나는데?
그냥 빵 냄새 나. 빵 구워지는 냄새.
됐어. 근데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맞아.
끈적끈적해. 반죽이 묽지가 않네.
아, 좀 제대로 벌려봐.
와, 강된장이다. <laughs> 어머니의 손맛.
맛있을까? 벌써부터 멀미나는데. 내가 먼저 할게.
우리 동그랗게 할래? 그거 과자처럼?
이렇게 생긴 츄러스 보셨어요? 너 솔직히 말해 츄러스 안 먹어봤지?
아, 먹어봤어.
너 놀이동산 안 가봤지?
가봤어.
어, 귀여워.
츄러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맞아.
집중, 집중!
저도 사랑이 그 정도야?
<laughs>
짜놓은 반죽의 양 끝을 잡고 하나씩 프라이팬에 넣어주세요.
넣을까?
으아, 무서워.
휘적휘적.
아, 이게 양 끝을 잡으란 이유가 있네요. 그래야 모양이 유지가 돼서 되는구나.
되게 탕수육 같네요.
레알.
오, 약간 신전 떡볶이 오뎅튀김 같은.
헐, 진짜.
인정?
아, 일단 색깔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츄러스의 진리는 설탕이죠.
맞아.
백종원 선생님도 인정하신 요리의 진리.
되게 생긴 거는 비둘기 튀김 같아.
근데 츄러스를 만들었는데 고무장갑 냄새가 나지 않아?
먹어볼까요?
맛있는데?
소리는 좋은데?
그냥 츄러스인데 진짜?
단맛 나요?
안 나.
개똥 맛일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
맛있다 이거. 핵 잘 만들었다 근데 모양 빼고는.
응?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데?
완전 맛있음.
짱맛입니다.
근데 약간 츄러스보다는 찹쌀도넛 맛이 더 비슷한 것 같아.
맞아.
생각보다 어렵네요. 전 그냥 이렇게 뚝딱뚝딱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이 고무장갑 냄새 자꾸 어디서 나는 거지?
집에서 만드는 거는 모양보다 맛인 것 같아.
놀이동산 같은 데서 파는 츄러스보다 맛있는데요?
호떡은 안에 있잖아요. 이건 그냥 바깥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인정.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예, 수고 센세.